자, 여보.
흔들으래.
여긴 지금 저기 감자 부치기 하는 현장입니다. <laughs> 자, 우리 얼굴은 안 나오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 자, 우리 앞서간 우리 저기 완이 오빠가 오늘 비 온다고 저기 감자 부침이를 하고 있습니다. 이거 사실 여자들도 귀찮거든요. 이거 하려면은. 근데 또 우리 신랑은 이거 하시는 거 좋아해갖고 또 이렇게. 자, 옆집 언니까 언니 손 흔들어봐. 아유, 또 아저씨도 오실 거야. 오늘 아주 제가 오늘 안 나가는 바람에 아주 시골에서 재밌네요. 아주 좋아요. 좋아요. 뒤집는 거 한번 딱 찍어야 되는데. 야, 당신의 기회가 오네. 멋있는 기회가.
멋있지 뭐.
멋있대요, 여보. <laughs> 죄송해요. 난 멋있다고 안 해줘가지고. <laughs> 야, 하나, 몇 번째 가만히 있어? 언제 뒤집을 거야? 노릇노릇해야지 맛있죠? 근데 이거 하는 과정이 힘들어. 그죠? 지금 이거 1시간 정도 했어요. 갈고 따듬고. 그것 때문에 우리가 하기 싫잖아, 그지? 그냥 하나 사 먹고. 오, 잘 됐다. 노릇노릇. 이야, 역시 완이 오빠 최고. 완이 오빠 최고. <laughs> 시끄러. <laughs> 여보, 지금 유튜브 찍고 있어. 시끄러 이러면 단어 나가면 안 돼. 어? 우리 신랑은 저 리얼을 좋아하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 하는 거. 저 정선 촌놈이기 때문에 <laughs> 완이 오빠는 촌놈이기 때문에 또 이거 아주 맛있게 잘 됐어요. 또 간장도 이렇게 또 만드시고. 이건 우리 어디서 났지? 이쁜 걸로 난 하려고 했는데 또 터프하게 또 이 빨간 걸로 또 한다 그러네. 어? 접시가 엄청 많은데 이게 더 좋은가 봐요. 자, 언니 아저씨는 안 해주지? 어? <laughs> 언니 옥수수. <laughs> 아저씨는 안 해주지? 어? 우리 신랑이 잘해주잖아. 요리할 때만 빌려줄게요. <laughs> 언니 알았대. <laughs> 자, 오늘 저희는 날씨가 이렇게 비가 오고 그래서 이걸 시골 분들은 날구지라고 한대요. 그래서 부치기 해먹는 날로 해갖고 제가 했으면 저는 안 했을 거야. 이거 하나 먹으려고 하지는 않는데.
여기다 놔야 돼?
네, 좀 드세요. 부치게 드셔. 야, 진짜 맛있게 됐네. 맛있어 보여요. 이게 오리지널인데, 그죠? 밀가루 같은 거 안 넣고. 네.
자, 언니 한번 드셔볼래? 나도 한번 먹어보자. 언니는 가자미 식혜는 시탈했지?
안 먹어.
좋아하는 사람만 좋아해. 우리 신랑은 자기가 좋아하면 다 좋아하는 줄 알아, 사람들이. 언니 가자미 식혜라고. 맛있다. 빨리 오세요. 소주 들고 오시네. <laughs> 빨리 오세요. 소주 들고.
살도 먹는다.
아니야, 아니야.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. 내가 가서 그거 갖고 올게. 소주잔. 맛있어. 짠. 그라시아스 끊어야 되겠네. 그라시아스.